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2, 3km의 A 회사, B 회사 있고 A, B, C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공장 C의 위치 찾고 BC 거리 찾으라는 거지. 자, 그러면 좌표 평면에 옮겨가지고 조금 봅시다. <clears throat> 2,3이 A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 피타고라스 요만큼 1이지. 그럼 B 좌표는 여기 0,2쯤 되겠죠. 자, 그러면 A, B, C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어딘가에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AB 길이는 지금 현재 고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BC랑 AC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지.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대칭 이동을 만약에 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2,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대칭 이동했으니까 요만큼 길이나 요만큼 길이의 합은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원래는 요거랑 요거 더하는 거였는데 얘랑 얘를 더해도 무방하죠. 그럼 살짝 꺾여 있긴 한데 우리가 최단 거리를 구하려고 하면은 직선으로 이어져야 되겠지. 그럼 0,2하고 2, 마이너스 3하고 직선을 그어주면 되겠지. 그때 x절편이 C의 좌표가 될 거고요. 그럼 x 증가량 2, 아, 잠깐만, 마이너스 3이잖아. X 증가량 2, y 증가량 마이너스 5, y는 마이너스 2분의 5x 플러스 2가 직선이고, 그러면 x절편은 y에 0 넣는 거니까 2분의 5x가 2가 되려고 하면 x는 5분의 4가 돼야 되겠죠. 그럼 5분의 4, 0이랑 이게 c의 위치고 0,2의 거리를 구해줘야 되니까 25분의 16 더하기 4, 25분의 100, 25분의 116 루트 쓰면은 5분의 116, 2 하면은 5, 10, 16, 8, 58은 또, 아, 왜 이래? 29, 2루트 29. 이게 답이 되겠죠.